이스라엘과 중동 소식 전해드리는 인사이드 이스라엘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접종률을 보이는 이스라엘이 코로나19 팬데믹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신규 확진 비율이 0%대로 떨어지면서 거의 모든 코로나19 방역 지침이 해제됐습니다. 현재 식당이나 체육시설 등의 공공장소에 들어가기 위해 백신 접종 증명을 하지 않아도 되며 오는 15일부터는 실내 마스크 의무 착용이 해제됩니다.
After quarantines and close downs and all the restrictions we've been experienced, now we are opening all the activity in Israel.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20세 이상 인구의 70% 이상이 접종을 끝냈고 12세에서 15세 아동 청소년의 접종도 시작됐습니다. 이스라엘과 가자지구와의 분쟁에도 이스라엘이 아랍에미리트와 맺은 아브라함 협정은 견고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두바이의 박물관에서 홀로코스트 기념 전시가 최초로 열렸습니다.
I think it's very important to recognize and acknowledge, and to have the compassion and to have the courage also to acknowledge this negative history that happened at that time, history of the massacre, of ethnic cleansing, singling one ethnicity, one religion.
홀로코스트에서 시작되는 전시는 유대인을 보호하고 구출했던 아랍인들에 대한 헌정으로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해안도시 아슈켈론에서 2000년 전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로마 시대 성당터가 발견됐습니다. 이 당시 로마인들의 삶은 성당을 중심으로 돌아갔습니다. 성당 주변은 시민들이 사업이나 여흥을 위해 모이는 장소였습니다. 실제로 성당 유적지 가까이에서 극장이 발견됐습니다. 성당은 262년에 발생한 지진으로 무너졌지만 복원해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CBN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